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한국의 신형 모터사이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또 하나의 출시가 아니라 정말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이륜차 산업은 그동안 합리적인 가격과 안정성을 중심으로 성장해왔는데, 이제는 일본이나 유럽 브랜드와 맞설 만큼의 대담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신형 모델의 외관, 엔진 성능, 예상 가격, 그리고 출시 예정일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첫인상은 단연 존재감입니다. 한국 디자이너들은 이번 모델에서 근육질의 실루엣과 세련된 라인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낮게 깔린 차체는 안정감과 힘을 동시에 느끼게 하고, 연료 탱크에서 차체 전체로 이어지는 곡선과 라인은 정밀하게 조각된 듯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미래지향적인 LED 헤드램프로 강렬한 개성을 드러내고, 후면은 콤팩트하면서도 공격적인 테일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LED 방향지시등은 차체와 매끄럽게 어우러지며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또한 페인트 마감에도 세심한 신경을 썼는데, deep green, 블랙, 레드가 조화를 이루는 dual-tone 메탈릭 컬러가 적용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디에 세워두어도 시선을 사로잡을 만큼 완성도 높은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엔진 성능을 살펴보면 더 흥미로운 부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존의 한국산 모터사이클 엔진은 안정성과 실용성에 중점을 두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번에는 한 단계 더 높은 수준을 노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모델은 액체 냉각식 V-twin 엔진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되며, 강력한 토크와 부드러운 주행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배기량은 600세제곱센티미터 이상, 최대 800세제곱센티미터 수준까지 예상되며 이는 혼다나 스즈키의 중형 크루저들과 정면 승부가 가능한 수준입니다. 초기 테스트 결과에 따르면 가속 성능은 매우 인상적이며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배기음은 저음의 묵직한 사운드를 들려줘 크루저 바이크 특유의 매력을 강조합니다. 또한 연비 효율성도 고려되어 장거리 주행에 적합한 밸런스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격 역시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국산 모터사이클은 전통적으로 가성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이번 모델 역시 예외는 아니면 예상 가격대는 약 8,000달러에서 10,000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선택 사양이나 트림에 따라 가격이 달라질 수 있지만 이 정도라면 일본이나 유럽산 경쟁 모델보다 훨씬 매력적인 대안이 될 것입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 동남아 시장에서는 경쟁력을 갖출 것이며 유럽이나 북미 시장에서도 합리적인 가격의 프리미엄 크루저라는 포지셔닝으로 충분히 인기를 끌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출시 시점에 대해서는 업계 관계자들이 2026년 상반기를 가장 유력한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 도로에서 시제품이 테스트 주행 중인 모습이 포착되었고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일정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2025년 말 주요 모터사이클 쇼에서 공식 공개가 이루어지고 2026년 초부터 본격적인 판매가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모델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한국 모터사이클 브랜드가 이제 단순히 저렴하고 무난한 선택지를 넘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스타일과 성능을 제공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공격적인 디자인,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엔진, 경쟁력 있는 가격, 그리고 머지않은 출시 시점까지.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된 이번 모델은 충분히 시장의 주목을 받을 만합니다. 새로운 스타일과 신뢰성을 원한다면 반드시 체크해야 할 모델이 될 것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산 모터사이클이 일본이나 유럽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할 준비가 되었다고 보십니까? 그리고 이 신형 모델을 다음 라이딩 파트너로 고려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곧 다가올 공식 런칭 소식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